제가 국어의 기적에서 이런 유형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빠르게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만약에 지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이 발문만 보고 아, 형식론이란 것이 뭐냐? 그래서 정답을 찾는다면 뭘 찍겠어요? 아, 형식을 언급하는 2번을 딱 찍겠죠. 그리고 만약에 실제로 정답이 2번이라면 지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도 문제를 맞히게 되는 불상사가 발생하죠. 그래서 2번과 같은 선지를 일부러 출제자가 오답으로 넣어둔 거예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 다 틀리게 하려고. 이런 식의 출제 기법은 토익에서도 아주 흔해요. 지문을 잘 이해하지 못했으나 뭐가 키워드인지는 알겠고 선지에 똑같은 키워드가 있네? 요게 정답이겠네? 해서 풀면 거의 다 틀리게 되는 문제 토익에 정말 많거든요. 특히 LC에 듣기평가 수능도 그럴 수 있다. 내가 뭔가 이해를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이해를 못했어도 너무 쉽게 정답인 것처럼 보이는 게 있어. 그러면 함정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선지를 자세히 보면 아, 모든 관람객이 요거 때문에 적절하지 않구나 이렇게 딱 파악할 수 있죠. 지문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들은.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수능 시험장에서도 이런 느낌을 갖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그때 제 강의를 잘 들은 친구들은 실제 시험장에서도 아, 평등, 평등, 야, 3번은 이름표에 있는 똑같은 단어를 활용하고 있으니까 매력적인 오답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정답이 5번이었는데 이 3번과 선택률이 비슷했어요. 왜? 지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이 평등에 꽂혀서 평등은 평등이지 이렇게 생각해서 3번 택하는 학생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너무 쉽게 답처럼 보이는 선지, 지문 이해를 전혀 안 해도 대충 찍어도 될 것 같은 선지는 정답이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왜? 아니, 문제라는 게 이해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사람도 <laughs> 평등이란 단어만 보고서 정답을 찍을 수 있다면 그 문제는 잘못 출제된 거죠. 재밌죠? 기출문제를 잘 분석하면 이런 문제 시험장에서 출제자의 의도까지 간파하면서 오답을 싹 피할 수가 있습니다.